어, 맞다.
어, 나야. 야, 너 뭐야?
나만 어제게 괴롭힌 사람.
도 브론즈입니다만.
어?
너 유노 알아?
야, 뭐야? 어? 뭐야? 너 여기, <laughs> 여기 왜 있어? <laughs> 쟤 뭐야? 야, 쟤 왜 여기 있어?
와, 이걸, 이걸 맞는다고?
그려인다야.
겁나네?
그거잖아. 그 삼국지에서 나오는 걔네 셋이서 병신들아.
형아, 나 유노, 유노 먼저 저거, 뭐, 유튜브각, 유튜브각이다, 유튜브각.
뭐지? 왜 네가 여기 있지? <laughs>
네, 우리 팀의 에이스는 나잖아.
어, 나 아닌가?
팀 에이스,
나,
어... 나 아니었어?
영데스임, 영데스.
나 에이스 씨발.
내가 에이스지.
야, 도원결의 한 사람들 중에서 내가 제일 잘하지, 씨발. 내가 옵치를 이 년 동안 했는데.
저는 그 뭐야 먹는 에이스고.
저 있는데요?
<laughs> 아니, 야, 라닥 좀 해라.
야, 구독자한테 왜 그래? 왜 이렇게 말이 심해?
유튜브 유노 논란.
야, 윤호가 왜 놀란데, 씨발.
아이고, 팔로우 감사합니다. 님들, 제가 말할 거 하나 있어요. 이, 규로는 매일 자기는 진짜 열심히 팔로우 리액션 잘 안 하면서 나보고 매일 잘하라 그래.
눈깔이 어디 잘못되셨습니까, 형님?
요즘, 요- 요즘 눈이 좀 침침하네.
그러면 병원을 쳐 가세요. 게임 처하지 마시고.